이천이십 년도에 코로나 바이러스가 왔죠. 그래서 그때 되게 힘들었습니다. 지금은 이렇게 웃으면서 이야기할 수 있지만 너무 힘들었던 그 시절 얘기를 이제 시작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오늘도 제 채널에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내가 전 영상에서 보니까요, 머리도 아주 별로고 얼굴도 굉장히 커서 지금 예, 살 빼고 있습니다. 오늘 머리 자르러 미용실에 갔는데 바빠서 못 자르고 아침에 삶은 달걀 하나, 점심에 삶은 달걀 하나 이렇게 두 개 먹고 있습니다. 저녁에는 먹고 싶은 거 먹어야죠. 그때 이천이십 년도에 코로나가 왔을 때 예, 다들 많이 힘드셨죠? 예, 그때 당시에 예, 저도 많이 힘들었습니다. 저는 이천십구 년도에 예, 우리 와이프가 운영하는 가게를 차리고 나서 딱 차리고 장사를 해보니까 예, 장사가 잘 되더라고요. 그리고 내가 운영하는 집화장에서도 예, 수입이 좋았고요. 아, 그래서 저는 아, 이렇게만 하면 우리 금방 돈 벌겠다. 금방 부자 되겠다. 근데 갑자기 텔레비 뉴스에서 우한폐렴이라는 게 딱 떠더라고요. 어, 그래서 저게 뭐지? 하는데 확진자가 막 빠바바바바방 막 <laughs> 늘어나더라고요. 이제 그러면서 사람들이 마스크를 쓰고 다니고 그때 코로나 바이러스 공포심 때문에 사람들도 움직이지도 않고 가게 매출도 <laughs> 개박살나고 아무튼 그때 되게 힘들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내가 운영하는 집화장에서도 수익을 낼 수 없는 상황이 왔어요. 그때 우리는 수출로 먹고 사는 예, 업체인데 한 사월 달까지는 뭐 괜찮았어요. 근데 오월 달쯤에 예, 우리 수출업체 사장님한테 전화가 옵니다. 사장님, 이런 말씀 드리면 안 되는데요. 지금 헌옷 수출이 막혀서 일단 물건을 받긴 받는데 이게 언제까지 받을 수 있을지 모르겠다. 이런 전화를 받습니다. 와, 그 전화를 받았을 때 멘탈이 확 나가더라고요. 가게 매출도 떨어져, 물건도 이제 못 내서 돈 못 만들어. 그래서 그때 정신적으로 너무 힘들어서 정신과 가서 신경안정제를 처방받아 먹곤 했어요. 그때 당시에 이렇게 망할 것 같은 기분 되게 힘들었어요. 근데 그때 마침 뉴스에서는 요새 배달 대행이 엄청 일도 많고 그리고 시켜먹는 사람도 많다고 뉴스를 봤습니다. 그때 마침 우리 지하 주차장에는 내가 옛날에 타고 다니던 스쿠터가 한 대가 있었어요. 그래서 내가 곰곰이 생각해봤죠. 머리로. 배달 좀 해볼까?
그래서 우리 와이프한테 조심히 이야기를 합니다. 지금 우리 너무 힘든데 내가 배달 대행이라도 뛸까? 라고 했지만 누가 남편이 오토바이 타길 좋아하겠어요. 그래서 제가 그랬죠. 와이프한테. 오빠가 조심히 탈게. 우리 힘들잖아. 우리가 힘든 상황을 아니까 와이프도 어쩔 수 없이 말릴 수가 없었겠죠. 그래서 그때부터 예, 배달 대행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되게 힘들었어요. 올해 비도 많이 왔죠. 태풍도 많이 왔죠. 그때 당시에 그렇게 비를 맞아가며 태풍이 몰아쳐도 오토바이를 열심히 탔습니다. 왜냐면 그때 내가 움직이지 않았으면 우리는 망할 거야, 이런 생각이 지배적이었기 때문에요. 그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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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오토바이를 타고 돈을 메꾸고 월세 메꾸고 월급 메꾸고 창고비 메꾸고 이게 그렇게 하던 와중에 코로나가 이렇게 길어질 줄은 누가 알았겠어요. 그죠? 이게 코로나가 너무 길어지다 보니까 사람들도 이제 둔해져서 많이 돌아다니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가게 매출은 네, 좀 괜찮아졌습니다. 어쨌든 그렇게 저는 포기하기가 싫어서 그렇게 오토바이 배달을 열심히 탔어요. 그때 당시에 우리 헌옷 집화장들이 문을 엄청 닫았거든요. 저도 닫, 닫고 싶었는데 포기하기 싫더라고요. 아무튼 그렇게 지금 일 년 동안 예, 버티고 있는 중이에요. 지금 상황이 나아지진 않았어요. 근데 지금 이제 백신도 나오고 그러하니 좋은 날이 곧 올 것 같습니다. 제가 헌옷이 돈이 안 되고 막 짜증이 나니까 헌옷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싶지가 않다고요. 다루고 싶지가 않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잠시 뭐 먹방도 해보고 배달 얘기만 하고 막 그랬었어요. 그러나 이제 제가 멘탈을 잡고 잘 버티고 있으니까 앞으로는 더 긍정적인 모습 보여드릴게요. 포기하지 않고 될 때까지 하다 보면 언젠간 이렇게 될 겁니다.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여러분들도 하시는 일 다 잘 됐으면 좋겠고요. 이 코로나 예, 금방 끝날 겁니다. 지금 코로나 때문에 문 닫은 업체들 엄청 많잖아요. 지금 자영업 힘들잖아요. 코로나 오기 전에도 자영업이 힘들었는데 코로나 터지고 더 힘들어진 것 같습니다. 여러분 포기하지 마세요. 저도 잘 버티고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안녕. 청년고물왕!